가볍고 포근한 향기 배스앤바디웍스 Vanilla Romance. 무거운 바닐라 향이 아니라 봄과 여름에 어울리는 산뜻한 바닐라 향이에요. 매일 아침 출근 전 샤워 후 바닐라 로맨스를 바른 후 배스앤바디웍스 Vanilla Romance 바디 미스트를 뿌려주면 피부도 촉촉하고 가볍고 신선한 바닐라 향기가 꽤 오래 남아있어서 기분이 좋아요. 잔향으로 greenery한 청량감이 은은하게 올라오는 것도 계절감에 맞게 바닐라가 표현이 되어 무겁다거나 부담스럽지 않았어요. 바닐라 향기를 좋아하는 분들에게 여름 바닐라로 추천하고 싶은 배스앤바디웍스 Vanilla Romance 바디 미스트입니다. 다음 시향기에서 또 만나요. 좋아요, 그리고 구독 부탁드려요.